경찰조사 변호사 선임료, 급여 기반 산정 가능한가요? 경찰조사 변호사 선임료를 개인의 급여 기준으로 산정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의가 종종 있는데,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단순 급여 비례 산정보다는 사건의 난이도, 혐의의 종류, 조사 예상 시간, 자료 준비와 출석 횟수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급여를 기준으로 비용을 산정하려면 객관적 기준은 마련될 수 있으나 조사 과정에서 추가 서류 작성, 증거 검토, 변호인 의견서 제출, 경찰 면담 동행 등 예상치 못한 업무가 발생하면 급여 기준만으로는 적정 보수를 담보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변호사와 사전 상담 시 급여 기반의 참고치 제시와 함께 착수금, 시간당 수임료, 추가 비용 가능성을 명확히 합의하고 조사 전략 수립과 조력 범위까지 구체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은 불필요한 진술 오류나 기소 위험을 줄이고 조사 대응의 체계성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하므로 단순 급여 산정만으로 판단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